<laughs> 네, 너무 이모 같은 거야. 나이 있어 보여. 약간 뭐 몇 살 위도 아니고 약간 30대 약간. 그리고 약간 좀 미국에서 살 것 같은, 미국에서 살다 온 약간 이모형. 이렇게 안경 꽂고, 아, 했죠. 미국 이모. 그리고 여기에다가 나도 미용실 가긴 해야 하는데 머리를 얼마나 기르셨길래. 그리고 여기에다가 내가 약간 머리가 살짝 좀 힙하기 때문에 앞머리는 턱까지 내려오고, 와, 개긴데? 옆머리는 <laughs> 뒤로 계속 넘기고 있고 뒷머리는 와, 단발인데? 여잔데 완전? 여기까지 이렇게 쫙 하면은 또 이 MZ 머리랑 또 받쳐주는 이 느낌. 이 약간 좀 내추럴 느낌. 아, 좋거든요. 리프 어떻게 생겼지? 남자 리프 머리. 아, 또 요것도 괜찮죠. 요즘 유행인 게. 아무튼 그렇다. 이렇게 왜 이렇게 오늘 이렇게 해치고 다녔어. 영만이 만나러 갈 때는 약간 뭔가 그 과학 연구 아니면 약간 좀 대학원 느낌. 굉장히 집에서 찌들 것 같은 사람. 놀랍게도 정력하고 앞머리 안 자른 머리를 아예 작정하고 기를 예정이었군요.
이렇게 촥. 미용실 갈 시간이 없다고? 일 때문에? 저녁을 언제 하셨길래 몇 년, 몇 개월 기르신 거지? 여튼 그랬습니다. 오늘은 요렇게 하고 다녔습니다. 그래서 오, 이 빠마머리도 괜찮은겨. 그래서 오, 머리 길러서 여름에는 약간 오, 빠마하고 다녀야겠네 이랬지. 우리 언니가 손재주가 없어요. <laughs> 저희 언니는 전 손재주가 없어요. 언니 나이 때는 이런 거 하면 안 돼. 더 나이 들어 보여. 아닌가? 반묶음을 이렇게. 아, 너무 별론데요? 더 아줌마 같은데요? 그러니까 이 머리 자체가 약간 좀 늙어 보이나? 약간 그런 것 같은데. <laughs> 또 늙어. 그냥 이 머리가 아주 좀 늙어, 그러니까 좀 사람을 좀 늙게 만드는 머리는 것 같은데. 이 안경을 써서 그나마 나아 보이는 거니. 머리가 <clears throat> 펌이 들어가면은 약간 사람 늙게 하는 것 같아. 안경을 써서 그나마 한 살 아니면 몇 개월 조금 더 줄게 했다. 오, 나 아줌마 되면 근데 아줌마인 사람이 약간 이런 머리를 해야 조금 젊을 것 같은데 젊은 사람이 이런 머리를 하면은 약간 좀 뭔가 성숙? 아, 너무 나이가 들어버리네.
야, 반대로 해야 될 것 같아. 그렇네요, 그치. 건조 아닌 걸로 바로 퇴장. 아무튼 그랬습니다. 머리가 조금 더 길어서 좀 스타일링을 했으면 좋겠네요. 5년 뒤에? 아니, 20년 뒤. 야, 그런 거 있잖아. 좀 집에서 내추럴하게 있을 때 약간 뭔가 자연스러운 스타일링이랄까? 꾸안꾸, 응? 그런 거 있잖아. 꾸안꾸. 이러고 밖에 나가면 거지요, 거지. 완전. 글쩍글쩍. 아무튼 그러면 앞머리는 잘리는 걸로. 근데 앞머리 봐봐. 머리 했나봐. 태화. 너 왜 안 자니? 나 머리 고데기 했어. 어머, 손님, 이거 고데기예요. 글쩍글쩍. 근데 이렇게 앞으로 하는 것보다 또 뒤로 넘기는 게 더 낫다. 머리 그렇게 할 거면 젊은 머리 할 거면 자르고. 그럼 고민이에요. 부동산? 뭐 하는 일이 많구나. 잘 시간에 쇼츠 만들고 있었지. 어떻게 사냐, 진야. 진짜 나는 진짜 못 산다, 저렇게. 지금도 벅찬데. 나는 한량같이 사는 사람인데.
지금 이 말이 우리가 다시 시작하자는 건 아니야. 그저 너의 남아있던 기억들이 떠올랐을 뿐이야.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사랑한다 말해줬어.
새벽까지 이러고 계신 분이 잘 되려면 꾸준히. 맞아. 노력을 배신하지 않는다. 넌 가능해. 너가 빨리 잘 돼서 날 이끌어줘. <laughs> 크흠. 난 글렀어. 와, 이 머리가 더 거지 같은걸? 아니, 추노인데, 추노? 무튼, 네. 잘 다녀왔고요. 아직은 운전하기 좀 즐거운 나이대라 또 가고 싶네요. 드라이브. 약간 푸들 같아. <laughs> 머리가 푸들 같아. 그냥 묶음? 미용실에서 막 펌하고 그런 머리 같은데 약간 동네 미용실에서 한 그런 느낌이랄까? 약간 오랜 아는 이모 집에서 한 느낌. 캠 각도가 밑이어서 엄, 엄, 엄. 그냥 제가 이상한 거예요. 조용. 조용, 조용! 무튼간 오늘은 여기까지.